안녕하세요. 좌파 씻는 남자 팩맨입니다. 윤정원 78님, 윤석윤님, 그리고 모든 팩맨 멤버십 회장님들과 계좌 후원 애국보수님들, 오늘도 제가 멸공을 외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 투표 결과가 아주 따끈따끈하게 나왔죠. 오늘 오후 2시 반부터 국회에서 이재명을 빵에 넣냐 마냐를 가지고 한동훈 장관이 나와서 이재명은 지역 토착 비리를 저지르고 국민들한테 단군 이래 최대의 손해를 끼친 중범죄자이기 때문에 이재명은 반드시 빵에 들어가야 한다고 말을 하고, 이재명은 또 이재명대로 나와서 여지까지 했던 말 똑같이 반복하면서 윤석열이 사법 권력을 사유화해서 아무 잘못 없는 자기를 감옥에 보내려 한다고 빽빽댐과 동시에 국회에서 무기명으로 투표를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투표가 끝난 다음에 용지를 모아서 가부를 일일이 세면서 그 결과를 공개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투표 결과가 말이에요, 진짜 민주당 입장에서는 너무너무너무 쫄깃하게 나왔어. 국회의원 배지 총 300개 중에서 297개가 나와서 오늘 투표를 했는데, 이재명을 빵에 넣자는 쪽이 무려 139표, 이재명 빵에 넣으면 안 된다고 했던 표가 고작 138표, 여기에 기권 무효는 각각 9표, 11표가 나오면서 진짜 보는 사람들 전부 다 어안을 벙벙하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왜 어안이 벙벙할 투표 결과냐면, 지금 국민의힘 의석수가 몇 개예요? 114개밖에 안 되잖아. 그리고 여기에 정의당 6개, 시대정신 조정훈, 여기에 무소속 양향자까지 합쳐도 끼케야 122개밖에 안 된다고. 그런데 지금 당장 가결만 하더라도 139표가 나왔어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 무슨 말이긴요. 민주당 내에서도 이재명 보고 빵에 들어가로 대놓고 가결에 투표한 금배지가 최소한 17개는 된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기권 무효표가 총 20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또 무슨 말이냐? 아, 무슨 말이긴요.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이 빵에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간첩들이 찬성에 투표한 애들 말고도 20마리가 되는데, 이것들이 또 꼴에 양심은 있어가지고 도저히 눈에 띄는 가결에 도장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지들 마음대로 휘갈겨 써가지고 무효 기권을 20장이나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재적 의원 297명 중에서 최소한 149표가 나와야 이재명이 우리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구속이 되는데, 당장 가결표가 139장밖에 안 나와서 일단 이재명이 구속은 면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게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지금 이 투표 결과요, 이건 진짜 고민 끝에 악수 둔다는 말이 딱 맞을 정도로 민주당한테는 그렇게 대가리 터지게 고민을 하더니 결국에는 아주 악수 중에 최악수를 둔 결과라서 이게 재밌는 거라고.
이게 그럼 왜 민주당한테 아주 최악의 결과냐? 차라리 말이요, 이번에 이재명이 체포 찬성표가 149표 이상이 나와서 이번 주건 다음 주건 간에 이재명이 빵에 들어가면 차라리 당장이야 뭐 당대표가 없어졌네 마네, 이제 간첩당은 누가 이끌어 가네 마네 하면서 골치가 아프겠지만 중장기적으로 보면 말이에요, 민주당이 내년 총선 대비해서 당도 추스리고 또 새로운 당대표 세워가지고 당을 다시 정비할 이 시간이라도 벌 수 있는 건데, 지금 당장 보세요. 이재명 체포 동의안이 나가게 되면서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살아남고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살아남아서 또 욕은 욕대로 처먹고 이재명 시한폭탄은 시한폭탄대로 다 끌어안고 가게 생겼어. 그리고 이게 지금 민주당에서도 왜 타격이 크냐면 지금 국민들 여론이요. 당장 민주당 원숭이 몇 마리 빼고는 절대로 이재명 방탄에 대해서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은 입장이라고. 그래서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 아주 극명하게 민주당 지지율이 아주 뚝뚝 떨어지고 있잖아. 그러면 그렇게 대통령 선거에서 이재명을 찍었던 47%는 다 어디 간 거냐고. 다 어디 갔겠어요. 민주당 니들이 이재명 방탄만 하는 꼴 나는 도저히 못 보겠으니까 니들이 이재명 커버치는 동안에는 절대로 너희들한테 표 안 준다고 아주 마음을 단단히 먹은 상태라고. 그런데 오늘 떡하니 이재명 체포동의안 부결이 나와버렸어. 그럼 이걸 민주당은 어떻게 수습할 거야? 이건요, 민주당 할아버지가 와도 수습할 방법이 없는 거요. 이재명이 빵에 들어가지 않는 이상 도저히 수습할 수 있는 건이 아니라서 민주당한테도 이건 진짜 이재명 시한폭탄 끌어안고 다니는 거 말고는 도저히 지금 수가 안 나오는 똥통에 빠진 거라고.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또 좆되게 생겼는데 이게 또 왜 그러냐면요. 아까 제가 계산했던 민주당 이탈표가 뭐 37표, 38표 정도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민주당 금배지 169개 중에서 최소한 4분의 1 가량은 이미 언제든지 이재명 등에 칼을 꽂을 준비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재명은 민주당 내에서 입지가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되겠냐? 진짜 말 그대로 핫바지가 돼가지고 식물 당대표 마냥 힘없이 다른 의원들 눈치나 슬슬 보면서 행여나 다음에 올라오는 체포동의안 투표 자기 날아가는 거 아닌가 하면서 진짜 그야말로 눈칫밥 먹는 당대표 신세가 되는 거라고. 그래서 이제 이재명이요? 얘는요 진짜 민주당에서 완전히 계륵도 아니고 그냥 시한폭탄 취급을 받게 생겼다고. 계륵이라면 진짜 뭐 먹을 건 없지만 그래도 먹을 게 아예 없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계륵이 쓸모없네 마네 하지만 그래도 쓰임새가 있으니까 계륵이라는 소리는 듣는 건데, 지금 여러분들이 당장 민주당 의원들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재명 대놓고 지지하고 커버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절대 못하죠. 지금 이렇게 공식적으로 민주당 이탈표가 37장 이상이 나온 상태고 이제 누가 봐도 이재명은 곧 빵에 들어가게 생긴 나가리가 될 당대표인데 거기다 대놓고 이재명을 끝까지 실드 쳐? 그게 말이 돼? 이게 무슨 뭐 고조선 순장풍습도 아니고 말이야. 죽을 거면 이재명 혼자 죽어야지. 왜 엄한 사람들 다 끌어들여서 죄 없는 사람들까지 다 같이 죽게 만드냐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재명 체포동의안 부결 결과를 보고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요. 그냥 한마디로 말해서 민주당이 제 무덤을 신나게 파고 있다. 아주 그냥 존나게 파고 있어. 내가 가만히 보면. 이것들이 국민들이 개돼지로 알고 지들이 이재명은 죄가 없다고 하면 국민들이 그냥 그대로 믿어줄 줄 알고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이재명 체포동의안 부결은요. 이재명이나 민주당한테 아주 서로 최악의 결과를 가져올 투표였다. 차라리 오늘 이재명이 시원하게 들어갔으면 그나마 민주당은 당을 정비할 시간이라도 벌 수 있었을 텐데 이재명은 이재명대로 살아남아서 또 주둥아리 나불댈 거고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또 정당 지지율 개박살나면서 또 개고생할 게 뻔한데 도대체 얘네들이 무슨 생각으로 이 짓거리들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재명 체포동의안 투표는 이래보나 저래보나 국민의 입장에서는 아주 개꿀잼 투표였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오늘 영상의 한마디가 뭐냐. 재명아, 너 오늘 보니까 당장 빵에는 안 들어가게 생겼더라. 어? 그래서 막 기분 좋아? 막 당장 콩밥 안 먹을 생각하니까 집에서 네가 먹는 소금밥이 그렇게 맛있게 느껴져? <laughs> 근데 있잖아, 내가 보기엔 말이야, 너 다음에 골인 되겠어. 이건 진짜 내가 오늘 투표 결과를 보면서 다 이게 촉이 온 건데 너 다음에 무조건 골인이여. 이건 안 봐도 비디오라고. 그러니까 그 나한테 왜 네가 골인 될 거냐고 따지지 말고 너도 집에 가서 한번 생각을 잘 해봐. 그리고 내가 보기엔 말이야, 이제 민주당 애들이 너 꼽 존나게 살린다. 보통 빵에서 쓰는 말 중에 꼽을 살린다는 말이 있거든. 이게 보통 이제 눈칫밥을 먹게 한다 뭐 그 정도의 의미인데 내가 보기엔 말이야, 너 내일부터 민주당에서 꼽사리 존나게 해. 왜냐고? 야, 너도 생각을 해봐 뭐. 지금 네가 김만배 돈이 있냐? 아니면 뭐 권순일 백이 있냐? 당장 오늘만 봐도 니네 당 애들 중에 거의 40마리가 너 등에 칼 꽂겠다고 사시미칼 뽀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네가 그 더럽고 치사한 민주당 동네에서 아무짝에도 쓸모없으면서 당당하게 길을 편다고? 이게 말이 돼? 그래서 부탁인데 말이오, 재명아, 부디 오래 살아라. 너 오늘 하는 꼴 보니까 네가 오래 살아야 민주당 애들도 두고두고 박살도 나고 애들도 정신도 한번 또 차리고 그러겠더라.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내년 총선 한두 달 전까지만 꼭 버텨줘. 내가 보기엔 그게 네가 빵에 들어가기 전 할 수 있는 마지막 애국의 길인 것 같아. 아, 또 괜히 또 더럽고 치사하다고 또 중간에 땀만 먹고 어디 가가지고 또 박원순 흉내내지 말고. 알았어? 그러니까 우리 재명이 화이팅하고 꿋꿋하게 버티는 거요. 우리 재명이 화이팅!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이 더욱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성금 열심히 받아오면서 민주당 지지율이 5%가 나오는 그날까지 열심히 멸공하는 팩맨이 되겠습니다. 멸공!